안녕하세요. 용하다 용도사의 처음입니다. 강PD, 오늘은 어떤 컨텐츠로?
네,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돈을 어떻게 벌 수 있나. 그래서 선생님께 많은 분들이 선생님께서 돈을 벌 수 있는 비방, 비법이 있냐 물어보신 분들이 많거든요.
비방 그리고 이걸 비법, 네, 이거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죠. 또 <laughs> 이 비술, 비방, 비법이라는 게 여러 가지 관점에서 출발을 해봐야 돼요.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, 이 지금 질문하신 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들여다보죠. 하지만 제 비술과 비법은 학문과 이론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토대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명리학은 큰 틀에서 옛날에 존재했던 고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법, 새로운 신법이 있습니다. 신법, 새로운 법칙과 고법, 옛날 법칙, 이렇게 두 가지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신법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운을 좋게 하고 재물운을 상승을 하고 연애운을 좋게 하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운이 있겠죠. 이 신법에서 다루는 거는 용신의 개념이에요. 용신. 용신은 행운, 럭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럭키. 우리 그 사주 상담을 하다 보면은 대운이 들어왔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대운이라는 것 자체가 좋은 게 아니에요. 럭키가 아닙니다. 좋은 대운이 아니라 대운은 대중소 할 때 그 크기를 의미하는 거고, 대운은 10년 단위예요. 다음에 연운, 1년 단위 연운이 있고 한 달 한 달 들어오는 월운이 있습니다. 그 월운 다음에는 하루하루 일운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일진이 어떻다 이런 얘기 하시죠. 그거는 하루하루의 운이에요. 그래서 뭐 신문 같은 데 보면은 무슨 띠는 오늘 일진이 어떻다 이렇게 나오죠. 제 구독자가 되시면은 일주로 일진을 보시는 법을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나중에 컨텐츠를 제작을 할게요. 그게 아마 정확도가 훨씬 높을 거예요. 다음에 매 시간 들어오는 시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운 같은 경우는 10년짜리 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래서 일부 이 역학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대운이 들어와서 좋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것은 거짓말이다, 그건 틀린 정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그러면 우리는 이 신법에서 어떤 걸 차용해다가 우리 운을 좋게 만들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. 그러면 우리가 사주 명식이 태어날 때 4가지 기둥, 8가지 글자, 사주팔자가 딱 정해지죠.
거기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, 내가 원하는 것, 나에 대한 행운, 이거를 용신이라고 합니다. 이 용신을 파악한 다음에 그 용신에 해당하는 에너지, 색깔, 방향으로서 내 운을 좋게 하는 방법이 신법에는 존재하고, 또 고법에는 어떤 방법이 존재하냐면요, 12신살이라는 개념이 있어요. 12신살에서 여러 가지 기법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강력하게 추천해 드릴 거는 한 두세 가지 정도, 그 정도는 추천을 해 드릴 거예요. 요거는 제가 효과도 받고 데이터상 많은 효험을 받기 때문에 오늘은 우선 쉬운 거부터 하죠. 고법, 옛날 거부터. 용신의 개념은 어렵기 때문에 고법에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, 내 재물운을 어떻게 하면 좋게 할 것인가. 이 재물, 머니죠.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나의 주변의 인테리어라던가, 인테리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음택이 있고 양택이 있어요. 음택은 묘지 같은 거 있죠. 조상님 묘, 음택. 근데 요즘에는 음택보다는 양택이죠. 근데 음택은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돼요, 요즘에는. 왜냐, 묘탈 났다, 묘지가 잘못됐고, 수맥이 흐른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런 문제가 생겼다 만약에, 그러면 화장하시면 됩니다. 화장하시면 그 묘탈 같은 거 싹 없어져요. 왜냐면 뼈와 조상님의 뼈와 내 뼈가 연결되어서 에너지가 전달되는 이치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컨텐츠를 한번 잡아서 할게요. 그 묘탈 같은 거 어떻게 하면은 조상님의 음덕을 받을까, 이런 부분에 대해서. 자, 그러면 12신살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재물복이 늘어나고 가문이 평안해지고 내 자식들이 공부 잘하고, 내가 창업할 때 어떤 방향으로 가면 길하고 어떤 방향으로 이사를 하면 안 좋고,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는데, 오늘은 가장 쉬운 거 반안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반안살. 자, 12신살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요, 겁재, 천지, 연월, 망장, 반역, 육화, 이렇게 해서 총 12가지가 존재해요. 근데 반안살 앞에 존재하는 살이 장성살이에요. 이 장성은 뭐냐면요, 내 에너지가 최고로 올라갔을 때, 나라는 사람이 에너지가 최고로 올라갔을 때가 장성입니다. 그 다음에 내가 최고 다음에 좀 쉬는 타이밍이에요. 딱 반안 이렇게 말 안장에 올라타서 편안하게 앞으로 나가는 형국. 제일 좋은 시절이죠, 반안살이. 그래서 이거 12운성에는 참고로 쇠라고 불러요. 그래서 반안살은 이 12신살 중에서 가장 편안하고 가장 윤택한 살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선생님, 용도사님, 어떻게 하면은 내 재물을 늘릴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 반안살 방향에다가, 키포인트입니다. 오늘 핵심이에요. 내 반안살 방향에다가 재물, 통장, 지갑, 뭐 지갑 같은 경우에는 맨날 들고 나가야 되니까 지갑은 빼죠. 통장이나 아니면 금붙이 있죠. 귀금속, 그리고 집문서 이런 걸 놔두세요. 내 반안살 방향에다가. 단 그것을 깨끗이 정리 정돈해야 돼요. 모든 것의 기본은 깨끗한 거예요. 더러운 곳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자, 여기 있네요. 자, 이거 돈 있죠, 돈, 머니. 자, 여기에 누가 계신가요? 신사임당이 계시죠? 자, 모든 돈에는요, 다 돌아가신 분 있죠. 위인들이지만 돌아가신 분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귀신이다. 네, 돈은 귀신이 불려줘야 된다. 이런 말 있죠. 그래서 돈은 밝은 곳에 나와 있으면 안 돼요. 어두운 곳에. 하지만 깨끗해야 돼요. 깨끗하고 어두운 곳에 놓여져 놔야 된다. 그래서 지갑에다가 돈을 넣고서는 안주머니라던가 주머니 속에 깊이 넣는 거, 그래야지 돈이 점점 불어납니다. 그래서 그곳을 약간 어두웁게 이렇게 뭐 상자라던가 서랍장 같은 거 깨끗하게 하나 갖다 놓으시고, 통장, 그리고 귀금속, 집문서 이런 거를 잘 모셔놓으세요. 그러면 내 재물이 기다게 늘어난다. 근데 이 내 반안살 방향 반대편을 뭐라고 불렀느냐? 천살이에요. 천살. 이 내 반안살 반대편인 천살에다가 재물과 집문서 이런 걸 갖다 놓으면은 가세가 기울어요. 그래서 우선은 내 반안살부터 찾아야 되겠죠. 내 반안살 방향이요. 자, 이거는 표로 한번 띄워드릴 거지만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여기에서는 삼합을 갖다 써야 됩니다. 인오술, 신자진, 다음에 사유축, 해묘미, 이렇게 네 가지 삼합을 갖다 쓰는데요. 인오술 삼합을 가지신 분들은 7시 방향, 내 일지를 기준입니다. 연주에서 연지를 기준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이 명리학의 기본은 내가 공부하고 내가 사랑하고 애를 낳아도 내가 낳고 돈을 벌어도 내가 버는 거기 때문에 내 일지를 기준으로 인오술의 삼합을 이루었다. 그럼 7시, 신자진의 삼합을 이루었다. 1시, 사유축의 삼합을 이루었다. 10시 방향, 그리고 해묘미의 삼합을 이루었다. 그럼 4시 방향입니다. 자, 북쪽을 12시로 놓을게요. 여기 동그라미 하나를 딱 그려놓고 북쪽을 12시입니다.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1시 방향, 2시 방향, 3시 방향, 4시 방향 해서 쭉 12시가 총 되겠죠. 거기에서 인오술은 7시, 신자진은 1시, 사유축은 10시, 해묘미는 4시. 그 방향에다가 내 재물을 갖다 놓는다. 그러면은 내 재물이 점점 불어나고 내가 편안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반환 방향을 또 하나 갖다 쓰는 게 뭐냐면요. 일부 분들이 꿈을 많이 꾸신다거나 가위를 돌린다거나 아니면은 잠을 잘 못 이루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경우에는 반환 방향으로 머리 방향을 반환 방향을 딱 두시고 자면 괜찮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또 질문이 하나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저도 예전에 어렸을 때 했던 질문인데, 어디를 기준으로 그 12시 동서남북 이거 1시부터 12시까지 딱 하냐. 자, 그냥 지금 유튜브 보시는 자리에서 앉으세요. 앉으신 다음에 그 방향에서 반한 방향이에요. 거기로 딱 누워서 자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셨죠? 기준이에요. 그리고 내 재물은 어느 방향에서 놓냐. 자, 우리 저택에서 거실이죠. 가장 중앙에 가셔서 반한 방향을 보시면 돼요. 네. 내 재물을 놓는 방향은 주택에서 그 반한 방향을 가셔라. 그리고 혹시나 여행을 가시거나 아니면 딴 데서 잠을 청할 때 반한 방향이 어디더라? 잠이 오늘 참 안 오는데? 그러면은 딱 앉으셔서 나침반 딱 켜시고 내 반한 방향에 그 방향에다 머리를 딱 두고 자시면 돼요. 그러면 길한 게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에는 이 정도면은 반안살에 대해서는 얼추 다 안 것 같아요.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이 반한 방향을 잡는 법이라던가 이 반한 방향의 활용법에 대해서 제 블로그에다도 자세히 설명을 써놓을 거고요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